안녕하십니까. 비자 상담 방송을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비자 상담 방송을 진행하는 출입국 경력 삼십삼 년 비자 전문 행정사 김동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국내에 거주하시는 외국인 분들이 가장 많이 문의하시는 대한민국 비자, 그 중에서 특히 취업 활동을 할 수 있는 비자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자는 다른 말로 사증이라고도 합니다. 본 방송에서 비자라고 말하든 사증이라고 말하든 같은 의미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국인이 대한민국에 입국하고자 할 때에는 유효한 여권과 법무부 장관이 발급한 사증 비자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유효한 사증 비자를 소지한 경우라 하더라도 입국 목적이 체류 자격과 부합하여야 합니다. 항공기나 선박을 타고 대한민국에 도착하게 되면 공항, 도착한 공항이나 항만에서 출입국 관리 공무원, immigration officer의 입국 심사를 받게 됩니다. 이때 외국인들은 소지한 비자가 입국 목적에 합당하여야 하며 입국 허가 요건에 맞지 않으면 입국이 거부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경우 비자 사증은 재외공관, 대한민국 대사관이나 영사관에서 발급받게 되는데, 비자가 발급되면 비자가 부착된 여권은 유효한 것이며 사증에 기재된 범위 내에서 여권 소지자를 입국시켜도 문제없다는 의미로 영사가 국가를 대표하여 행사하는 배서 또는 확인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외국인이 비자를 소지하고 입국하더라도 입국 심사 결과 입국 허가 요건에 부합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입국을 거부할 수 있으므로 대한민국 입국 비자는 입국 추천 행위에 해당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대한민국 비자의 종류, 그 중에서 특히 가장 관심이 많은 취업 비자, 일할 수 있는 비자를 중심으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비자의 종류는 일 회에 하나 입국할 수 있는 단수 비자, 싱글 비자와 이 회 이상 입국할 수 있는 복수 비자, multiple 비자로 구분됩니다.
그리고 multiple 비자는 다시 이 회 사용 가능한 더블 비자와 횟수 제한이 없는 multiple 비자로 두 종류가 있습니다. 현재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 홈페이지 게시 자료에 따르면 대한민국 비자의 종류는 크게 분류하여 총 서른일곱 개 정도로 확인되고 있으며, 또 각각의 비자는 다시 세분류되어 다양하게 세부 약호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유학 비자는 디 투 비자인데 디 투 비자는 다시 디 투 원 전문 학사과정, 디 투 투 학사과정, 디 투 쓰리 석사과정, 디 투 포 박사과정 등 여러 가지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비자를 실무상 유형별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윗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각 비자를 체류 자격에 따라 유형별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외교 공무 협정 수행자 및 그 가족에 대한 비자입니다. 에이 원 외교 비자, 에이 투 공무 수행 비자, 에이 쓰리 협정 비자가 여기에 속합니다. 둘째, 비영리 목적의 단기 체류 비자가 있습니다. 일시 취재 비자인 씨 원 비자, 그리고 단기 방문 비자인 씨 쓰리 비자가 여기에 속하는데, 단기 비자는 구십 일 이내의 체류 기간을 부여하고 있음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셋째, 취업활동 가능한 비자, 체류 자격, 즉 취업 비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업 비자는 첫째, 단기 취업 비자가 있습니다. 씨 포 비자, 그리고 E 계열 비자 이 원에서부터 이 텐까지 열 가지 종류 E 계열 비자가 취업 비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관광 취업 비자 에이치 원 비자와 방문 취업 비자 에이치 투 비자도 취업 비자에 해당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유-, 유형에는 일반 비자가 있는데, 일반 비자에는 주로 D 계열 비자가 여기에 속합니다. 디 원 문화예술에서부터 디 텐 구직 비자에 이르기까지 열 가지 종류의 비자가 D 계열 비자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리고 방문 동거 비자 에프 원, 거주 비자 에프 투, 동반 비자 에프 쓰리, 재외동포 비자 에프 포, 영주 비자 에프 파이브, 결혼 이민 비자 에프 식스도 F 계열 비자로서 일반 비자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타 비자 지 원도 일반 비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가장 관심이 많은 취업 비자, 취업 사정, 대한민국에서 이 취업 활동을 할 수 있는 비자 유형에 따라서 그 내용을 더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취업 활동을 할 수 있는 비자, 취업 비자의 종류는 현재 약 열일곱 개 정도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취업 비자 중에서 주요한 취업 비자를 중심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취업 비자 첫 번째는 단기 취업 비자입니다. 단기 취업 비자 씨 포 비자는 수익을 목적으로 단기간 취업 활동을 하려는 자에게 부여되는 체류 자격으로 해당자 및 활동 범위에 따라서 계절근로 단기 취업 씨 포 원에서 씨 포 포까지, 그리고 계절근로 외에 일반 단기 취업 비자인 씨 포 파이브 자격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둘째는 이 계열 비자입니다. 교수 비자인 이 원, 회화지도 이 투, 연구 비자 이 쓰리, 기술지도 이 포, 전문 취업 이 파이브, 예술 흥행 이 식스, 특정 활동 이 세븐, 계절 근로 이 에잇, 비전문 취업 이 나인, 그리고 선언 취업 이 텐 비자로 열 가지가 있습니다. 취업 비자라고 하면 주로 이 계열 비자를 말하는데, 이 중에서 회화 지도 비자인 이 투 비자는 외국어 전문 학원, 초등학교 이상의 교육기관 등에서 외국어 회화 지도를 할 수 있는 비자입니다. 그리고 특정 활동 이 세븐 비자는 대한민국 내의 공사기관 등과의 계약에 따라서 법무부 장관이 특별히 지정하는 활동에 종사하려는 사람에게 부여되는 비자로, 주로 국내에서 대학을 졸업한 많은 외국인 유학생들이 체류 자격 변경을 하여서 국내 취업을 하고 있는 체류 자격입니다. 특정 활동 이 세븐 비자는 전문 인력 이 세븐 원, 준 전문 인력 이 세븐 투, 일반 기능 인력 이 세븐 쓰리, 숙련 기능 인력 이 세븐 포 등으로 자격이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비전문 취업 비자는 이 나인 비자인데, 비전문 취업 비자는 고용 허가제에 따른 비전문 취업 비자로 외국인 근로자의 고용 등에 관한 법률에 의거해서 사업주에게는 외국인 근로자의 고용을 허가하고 외국인 근로자에게는 당해 사업주에게 고용되는 조건으로 최장 사 년 십 개월간 취업을 허용하는 비자입니다. 셋째, F계열 비자 중에서 거주 비자인 에프 투, 재동포 비자인 에프 포, 영주 자격인 에프 파이브, 결혼 이민 비자 에프 식스는 취업이 가능한 비자에 속합니다. 거주 에프 투 비자는 영주 자격을 부여받기 위하여 국내에 장기 체류하려는 사람한테 부여되는 체류 자격으로 국내 취업과 국내 장기 체류가 가능한 비자입니다. 재외 동포 비자 에프 포 비자는 재외동포의 출입국과 법적 지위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외국 국적 동포에게 부여되는 체류 자격으로 국내 취업이 가능합니다. 영주 에프 파이브 비자는 영주권이라고도 하는데 체류 자격의 구분에 따른 제한을 받지 않는 취업활동이 자유로운 가장 좋은 체류 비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혼 이민 비자는 에프 식스 비자인데 국제 결혼을 한 국민의 배우자에게 부여되는 자격입니다. 넷째, 관광 취업 비자 에이치 원, 방문 취업 비자 에이치 투 비자도 취업이 가능한 비자입니다. 관광 취업 비자 에이치 원 비자는 대한민국과 관광 취업에 관한 협정이나 양해각서 등을 체결한 국가의 국민으로서 협정 등의 내용에 따라 관광과 취업 활동을 하려는 사람에게 부여되는 체류 자격으로 관광을 주된 목적으로 입국하는 청년 십팔 세 이상 삼십 세 이하 청년들이 그 여행 경비를 충당하기 위하여 단기간에 취업 활동을 하는 경우에 허용되는 비자입니다. 방문 취업 비자 에이치 투 비자는 중국 및 씨아이에스 독립국가 연합 지역 동포들에 대한 자유왕래 및 취업활동 범위 확대를 위해서 마련, 마련된 체류 자격으로 십팔 세 이상 중국 구소련 동포에 대해서 삼 년간 유효한 복수 비자가 발급되고 있습니다. 비자의 유효기간 범위 내에서 자유로운 출입국 및 최대 사 년 십 개월까지 체류가 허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외국인 고용 시 유의해야 할 사항 몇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취업을 원하는 외국인이나 외국인을 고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다음 사항들을 잘 숙지하셔서 출입국 관리법 위반으로 처벌을 받는 일이 없도록 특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외국인 취업 및 고용 시 유의사항 첫 번째, 외국인은 체류 자격과 체류기간 범위 내에서 체류할 수가 있으며 법률이 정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정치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둘째, 외국인이 대한민국에 체류하면서 취업을 하고자 할 때에는 취업을 할 수 있는 체류 자격, 취업 비자를 소지하고 있어야 하며 지정된 근무 장소에서만 근무하여야 합니다. 셋째, 취업할 수 있는 체류 자격, 취업 비자를 소지하지 않은 외국인을 고용하거나 고용을 알선 또는 권유하여서는 안 됩니다. 불법으로 외국인을 고용하거나 고용을 알선 권유하는 경우에는 출입국 관리법 위반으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넷째, 외국인을 고용한 경우 외국인, 외국인을 고용할 경우에 외국인 등록증의 소지 여부뿐만 아니라 취업할 수 있는 체류 자격을 소지하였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여야 합니다. 외국인 등록증을 소지하였을지라도 취업활동이 제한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관할 출입국 관리사무소에 문의 후에 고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대한민국 비자의 종류와 일할 수 있는 비자인 취업 비자의 종류, 그리고 외국인 취업 및 고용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본 비자 상담 방송을 통해 알게 된 비자와 출입국 행정 정보를 잘 활용하셔서 대한민국에서 취업 활동을 하실 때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외국인 취업 및 고용 시 유의사항도 잘 숙지해 두셨다가 법 위반으로 처벌을 받거나 불이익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본 비자 상담 방송의 영상 자료는 본인의 과거 출입국 관리 공무원 재직 시에 얻은 업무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 홈페이지와 하이코리아 인터넷 사이트에 게재된 출입국 관리 행정 관련 업무 지침과 규정 및 각종 자료 등을 참고하여 제작하였음도 아울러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좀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